재하 거 카드, 지우 거 카드 어딨어? 산타 할아버지 드릴 카드.
이거는 뭐야?
그거는 뭐야? 귀여워라.
그냥 입에 넣어.
아직 다 안 먹었어?
다 먹었어 이제.
아, 잘했어. 이쁜이들. 쭈쭈.
골구. 여기 골구.
아아아 하하 호호호.
호호호.
카드 썼어? 산타 할아버지한테 재하야?
호.
귀여워라.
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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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귀여워. 엄마가 만든 엔젤 예뻐, 지우야? 자, 산타 할아버지, 산타지야, 한 번 더 해주세요.
네.
한 번 더 해줘.
Merry Christmas. 호호호.
카메라 보고 한 번 더 시작.
Merry Christmas. 호호호.
Merry Christmas 이렇게 손 흔들면서 재하야.
Merry Christmas. 호호호.
<laughs> 귀여워. 한 번 더. 재하야, Merry Christmas 호호호 해줘.
Merry Christmas. 호호호.
그렇게 뛰면서 해야 돼 꼭. 한 번 더.
Merry Christmas. 호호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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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? 안 힘들어?
Merry Christmas. 호호호. Merry Christmas. 호호호.
귀여워라.
Merry Christmas.
아이 귀여워라.
Merry Christmas. 호호호.
<laughs> 기분 좋아. 기분 좋아.
Merry Christmas. 호호호. Merry Christmas. 호호호.
왜 지우 아직도 추워?
너무 추워.